자, 일단 좀 봐볼까요? 천천히 봐볼까요? 천천히. 자, 이렇게 보도록 합시다. 뭐 별명 있어? 별명 어디? 아니 별명 뭐야? 나 별명 지금 봤네. 미친 거 아니야? 누구야 이거? 누가 적었어? <laughs> 나와 나? 꽁치 맞아? 아니 뭔 메인님이야! 죽을라고! 메인님 없애 빨리. 사실 그래서 나는 이게 샤쿠이샤메이라고 하면 여섯 글자라서 뭔가 눈에 확 안 들어와가지고. 근데 뭐 이거는 그냥 있어도 되고요. 어, 상관없어요. <clears throat> 자, 내려가면 일단 네, 레몬상어 맞고요. 생일도 맞고요. <clears throat> 샤메. 그러니까 별명이 샤메가 아니라 이름이 샤메잖아. 그러니까 나 이거 좀 이해가 안 돼. 근데 별명이 그 유관력의 샤메이는 맞긴 한데 샤메는 이름인데 이게 별명이 맞아?